기계에 여기 파란색 있는 스위치를 먼저 눌러 주시고, 그리고 연결되어 있는 풋 스위치를 밟아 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게 드릴척이 회전을 하게 되고요. 발을 떼시게 되면 멈추니까 이제 떼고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감은 저희가 이제 대봉감이나 뭐 아니면 일반 감이나 다 연결을 해서 쓰시면 되고, 감자 깎는 필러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저희가 사무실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이걸로 영상을 찍었는데, 가정에 있는 일반 수직으로 하는 그런 거 제일 저렴한 거 사서 구매를 하셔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 핀에다가 꽂을 때는 최대한 밀착을 시켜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밀착을 덜 시키게 되면 아무래도 이 회전을 할 때 빠지거나 아니면 회전할 때 울퉁불퉁하게 움직이거나 그렇게 되고요. 이렇게 꽂으신 상태에서 돌려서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까지게 됩니다.